1월 28일 10분 말씀일기 시간입니다. 오늘 10분 말씀일기 본문은 민수기 28장입니다. 먼저 주요 내용들을 살펴보겠습니다. 1절부터 8절까지는 날마다 바치는 번제물 규례에 대해서, 9절부터 10절까지는 안식일 규례에 대해서, 11절부터 15절까지는 초하루 규례에 대해서, 16절부터 25절까지는 유월절 규례에 대해서, 26절부터 31절까지는 칠칠절 규례에 대한 말씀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 본문 1절부터 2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내 헌물, 내 음식인 화제물, 내 향기로운 것은 너희가 그 정한 시기에 삼가 내게 바칠지니라. 아멘. 앞선 26장과 27장에서는 모압 평지에서 실시한 2차 인구조사와 가나안 땅의 분배에 대한 내용들이 기록되었습니다. 이제 28장에서부터 30장에서는 각종 정기 제사 시의 제물 규정과 여자의 서원 관련 규례 등에 대한 율법 조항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를 기록한 모세는 2차 인구조사에 대한 기록 뒤에 하나님께서 선민 이스라엘의 신앙과 삶의 기준으로 직접 제정하시고 수여하신 율법의 일부 조항을 의도적으로 제시함으로써 이제 2차 인구조사를 통하여 새롭게 군사 편제화한 이스라엘은 단순한 세속 군대 중의 하나가 아니라 하나님의 군대라는 사실을 강조하면서 또한 이제부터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군대로서 더욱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을 실제적으로 교훈하고자 하였던 것입니다. 율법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그 신앙과 삶의 기준으로 주신 것입니다. 모든 인생은 불완전한 유한자입니다. 따라서 인간은 언제나 자기 자신이 아니라 외부의 어떤 기준에 맞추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인간이 무엇을 기준으로 살아가는가에 따라 그의 인생 전체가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와 같은 실존적 상황에서 하나님께서는 이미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새롭게 거듭나 하나님의 군대까지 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오직 당신의 율법이야말로 이스라엘이 표준으로 삼고 따라야만 하는 것임을 모세를 통하여 교훈하시는 것입니다. 먼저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내 헌물, 내 음식인 화제물, 내 향기로운 것은 너희가 그 정한 시기에 삼가 내게 바칠지니라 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이제 곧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 가나안 족속들과 수많은 전쟁을 치러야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기에 그들에게 중요한 것은 어쩌면 강력한 군사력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나안 정복은 이스라엘 군대의 힘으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시면서 전쟁 준비보다 더욱 중요한 것은 전쟁의 승패를 지고 계시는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경배와 믿음이라는 것을 알게 하시며 또한 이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정착한 후에도 그 땅에 집착하고 사는 것이 아닌 하나님께 예배하는 신앙 공동체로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교훈하시며 미리 준비시키기 위한 것이라고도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제사법들을 보면 먼저 첫째로 날마다 바치는 번제물에 대한 규례입니다. 화제로 1년 되고 흠없는 수양을 매일 두 마리씩 상번제로 드리는데 한 마리는 아침에, 한 마리는 해질 때 드려야 했으며 또한 소제와 전제를 함께 정한 규례를 따라서 드려야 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안식일에 대한 규례입니다. 1년 되고 흠없는 숫양 두 마리와 고운 가루 10분의 2에 기름 섞은 소제와 그 전제를 드려야 했는데 이는 상번제와 그 전제 외에 매 안식일의 번제였습니다. 그리고 안식일에는 평일에 두 배를 드려야 했습니다. 세 번째로는 초하루에 대한 규례입니다. 수송아지 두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1년 되고 흠없는 숫양 7마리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려야 했으며 각 제물에 따라 정한 소제의 양과 정한 전제의 양으로 함께 드리고 또 상번제와 그 전제 외에 수염소 하나를 속죄제로 여호와께 드려야 했습니다. 네 번째로는 유교절 혹은 무교절에 대한 규례입니다. 유월절 다음 날부터 7일 동안 무교병을 먹어야 했기 때문에 무교절이라고 합니다. 첫날에는 성회로 모일 것이며 아무 노동도 해서는 안 되었습니다. 그리고 수송아지 한 마리와 1년 된 숫양 7마리를 다 흠없는 것으로 여호와께 화제로 드려 번제가 되게 하여야 했으며 각 제물에 따라서 정한 소제와 정한 전제를 함께 드리고 숫염소 한 마리로 속죄제를 드리되 아침의 번제 곧 상번제 외에 속죄제를 드려야 했습니다. 이 순서대로 7일 동안 매일 드리되 상번제와 그 전제 외에 드려야 했으며 이것은 평일에 2배에 해당되는 양이었습니다. 그리고 일곱째 날에는 성회로 모일 것이며 역시 아무 노동도 해서는 안 되었습니다. 다섯 번째, 칠칠절 혹은 맥추절에 대한 규례입니다. 새 소제를 드릴 때에도 성회로 모일 것이며 아무 노동도 하지 말아야 했으며 수송아지 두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1년 된 숫양 7마리로 번제를 드리되 정한 소제와 전제를 함께 드리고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리되 아침의 번제 곧 상번제 외에 속죄제로 드려야 했습니다. 이렇게 매일 드리는 제사와 정한 절기에 드리는 제사가 반복되어 명령되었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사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보여주는 것이라 하겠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그때의 제사가 끊임없이 반복되어져야 한다는 것은 그 제사의 효력이 제한적이라는 의미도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제한적인 제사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순간이라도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떠나지 않고 살게 하셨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것이 또한 중요한 것입니다.
신약시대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은 더 이상 구약의 절기들을 지키지 않아도 됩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모든 절기들이 완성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예배하기를 원하시고 우리 역시 정한 날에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거룩한 만남이라는 특별한 관계가 이 예배를 통하여 지속되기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기 때문입니다. 즉 우리의 예배는 우리의 기뻐함 이전에 하나님의 기뻐하심이 앞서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은 단순히 형식에 매인 거치료로 드려지는 예배가 아닌 우리의 몸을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도록 교훈하였던 것입니다. 우리로서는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는 말씀에서 드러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예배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이 예배를 드리는 자로 살아가야만 할 것입니다. 예표와 상징으로 주어졌던 구약의 모든 제사의 규례는 이제 실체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주일의 모든 것이 포함되어 있음을 알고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일에 힘써야 하겠습니다. 아울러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의 본질을 잘 이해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바른 예배자로서의 삶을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교훈받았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 앞에 그 정한 예배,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가는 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일을 잘 감당하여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의 복된 생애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복된 하루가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